이걸로 한판 하자고? 죽고 싶어 지금? 안되겠다. 딱 기다려. 좁혀줄 테니까. 3판 2선으로 하고 덧배로 두들겨 패죠? 나도 있어 새끼야. 나도 덧배 있어. 너만 덧배 있는 줄 알아? 나도 있어 새끼야. 사람에 따라 다른 거야. 내 손에 응? 있는 내 덧배는 어? 뭐라는 게 씨발. 준비되셨죠? 3판 이성준이 아니고 3판 2선승. 너는 형한테 좀 교육 좀 받아야 되겠다. 너 일로 와. 난 EK리그식이라고. EK리그식. EK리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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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K리그식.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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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안 되죠? 허, 허, 허. 이런 식으로. 허허. EK 리그식은 천천히 만들어가는 게임. 아 씨발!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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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그렇지. 저 리디건데요. 저 GD건데요. GD건데요. 맞죠? 어차피 3판 2선이고 첫판 손풀기였고. 너 일로 오셈. 이래야 게임이죠? 여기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너도 일로와. 너 일로와. 아니 넘겨 넘겨 넘겨. 빨리 넘겨. 씨발 아직 지고 있잖아. 이거 날 왜 해? 여기로 접고 EK 리그식, EK 리그식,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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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K 리그식 길게 주고 큐떡 큐떡 큐떡이 아니지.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QS QS. 여기 램파드 주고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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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4번 빅맨. 모여라 모여라. 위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족밥이죠 선생님? 로셈.
천천히 EK 리그식. 그렇게 압박하면 뭐 될 것 같아 니가? 응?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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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응 안돼. 응 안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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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시 천천히 가운데 찌르고 가운데 찌르고 다시 빼고 다시 넣고 빼고 넣고 주고. 싸가지 없는 새끼야, 놀러와. 야 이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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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컷. 블랙 컷. 여기지 이 새끼야 너. 여기지 이 새끼야 그냥 너. 여기 접고 여기 여기지. 여기. 아우 씨발. 여기. 아우. 그렇지. Fuck fuck fuck. 선생님 fuck. 선생님 fuck. 선생님 fuck. 선생님 fuck. 선생님 fuck. 선생님 fuck. Fuck fuck fuck. <laughs> 이히 못 잡았는지. 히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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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다시 주고 다시 주고. Fuck fuck. 야 실수 실수 실수. Nice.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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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Nice. 응 아니야, 실수 아니야. 의도한 거였어? 의도한 거였어? 의도한 거였어? 의도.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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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새끼야. 응? 실수 실수 무리수 유리수. 그렇지. 새끼야 새끼야 이게 뭐람요. 주고 주고 EK 리그식 EK 리그식 EK 리그식 EK 리그식 EK 리그식. 천천히 볼돌. 아! 아! 와 씨. 야, 야. 잡아. 뒤로 주고. 그렇지. 아우 씨발 잘못 쳤다. 그렇지.
아우 씨발! 어우 씨발, 그냥 거기서 디디 눌렀어. 씨발. 주고 2대1 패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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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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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릿 히릿 힛. 너 2대1 패스 안 맞아봤구나. 안 맞아봤구나. 2대1 패스 싸가지 없는 새끼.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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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터져. 안 끝났죠? 아직 안 끝났죠? 됐다. 됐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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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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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야! 아, 씨발, 뭐하냐! 아우, 씨발! 아우, 씨발! Nice, nice, nice. 족밥 새끼, 족밥 새끼. 오케이, 뭐야. 아, 씨발. 빨리 차야 돼, 이거. 아! 여기. 아우, 씨발. 여기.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